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중 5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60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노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본 유다의 마지막 장면은 예레미야 38장에서 똑같은 내용이 비교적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 중에 몇 구절만 인용해서 본문의 내용과 함께 비교하며 살펴보면 좋은데요. 이 예레미야 38장 17절에 내가 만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도 불사름을 면하겠고 만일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붙이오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유다가 살아날 수 있는 길에 대한 예언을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손에 너희들의 생명을 맡기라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받은 대로 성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러자 즉시로 반응이 옵니다. 매국노라는 것이죠. 민족의 자존심을 짓밟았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핍박을 받고 욕도 먹고 사람들로부터 매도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예언을 붙들고 전하면서 오직 신앙심의 외길을 달려갑니다.
어쨌든 예레미야의 말씀을 받은 자들에게 항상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신앙심으로 순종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자존심으로 반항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앙심으로 순종하는 자는 결국에는 나약한 자 같아 보이고 매국노 같은 자라는 평판을 받겠죠. 반대로 자존심으로 반항하는 자는 애국적이고 독립적이고 강력한 의지력을 소유한 자 같아 보이고 용감한 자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면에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은 바벨론에게 순종하고 그들에게 맡겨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없는 것이면 멋지고 용감한 것들도 다 소용없는 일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경우든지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언약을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자존심으로 대항하는 자와 신앙심으로 순종하는 자로 나누어지는데요. 신앙심으로 순종한 자들을 보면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나 여호야긴 왕, 그달리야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자존심으로 대항한 자들도 나오죠. 시드기야, 이스마엘, 요하난, 스라야, 스바냐 같은 사람입니다. 바벨론에 강력하게 저항하고 민족의 자존심을 내세우는 자들이죠. 결국 이들이 행한 것은 바벨론의 순복자인 그달리야를 쳐 죽이고 애굽으로 도망간 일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일을 해봤자 결국 애굽으로 도망쳐서 남의 나라에서 더 형편없는 죄악 가운데 사는 것밖에는 없지 않습니까? 도대체 자존심을 내세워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그러면 왜 이들이 하필이면 갈대아 땅으로 포로되어 잡혀가야만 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신앙을 위해서 훈련소로 갈대아 땅을 택하신 것입니다. 애굽이 아닙니다. 이 갈대아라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계획의 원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곳은요, 1500년 전에 아브라함이 살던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위하여 갈대아에서 나오게 하시고 가나안으로 보내셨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에서 갈대아로 보내시는 것도 역시 믿음 때문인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께서 요나를 붙들어 큰 성읍 니느웨로 보내신 곳이 바로 바벨론이란 곳입니다. 요나가 아주 싫어하면서 억지로 전한 복음인데도 놀랍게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도록 하신 이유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생활을 위한 준비의 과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발견한 것은 성민이라는 자신보다도 훨씬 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런 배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훈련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다는 것을 유다의 멸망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흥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백성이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왜입니까? 망하고 흥하는 것은 순간에 뒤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을 걸어가며 또 성경을 묵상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 특별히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께서 주시는 깨달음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으로 끌려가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닥치게 될지라도 우리가 신앙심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잡혀가는 곳이 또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으로 가는 곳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을 훈련시키시고 또 우리를 더욱더 다듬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임을 믿고 우리가 힘차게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